어? 어, 교자 있다. 오, 교자 있다, 교자. 여기서 포장 되나? 포장을, 포장이 일본어로 뭐죠? 포장 です? <laughs> 포장돼. 어, 전화로 찾아봐야겠다. 일본어. 만두 포장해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어. 어, 이거 지금 뭐 거의 뭐 풀인데, 풀? 사람 엄청 많아요. 아, 테이크아웃! 아, 테이크아웃! 아, 아, 영어로 하면 되지. 내가 왜, 내가 왜 일본어를 <laughs> 찾고 있었어. 자, 어, 나 어이가 없네. 그냥 테이크아웃, 어, 교자 테이크, 아, 교자가 일본어로 뭐지? 아, 교자가 일본어로. <laughs> 오케이. 테이크아웃. すいません.すいません. 아, 테이크아웃. 어, 예, 테이크아웃.
아, 오케이. 이천오백 엔.
예.
이천오백 엔.
예. 어?
お金
お金? 어, 테이크아웃.
응, 이천오백 엔
아, 아. 얼마, 어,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, 지금. 뭐, 돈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. 교자. 돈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. 다섯 개니까 오, 이십오. 이천오백. 에? 네? 이천오백 엔. 예. 오케이. 맥주 맛있겠다. 와. 와. 맥주 하나만 마시고 갈까? 와. 맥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와, 미쳤다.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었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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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너무 맛있어. 와, 진짜 좋다. 진짜 너무 시원하다. 어, 나왔다. 다 한참 마시게 나오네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예. 좋았어, 좋았어. 어? 뭐야 이거? 아, 타코야키. 아, 이거 사야 돼. 이거 사야 돼. 이거 사, 타코야키.
어, 나온다, 나온다. 나옵니다, 이제. 아, 미치겠다. 얘 뭐야? 짜는 건가? 맞죠? 위에다 짜, 짜, 짜야 되지 않을까요? 느낌이? 와. 됐어, 됐어. 와.
채널 S.